그때 이제 결심을 한 거죠. 군대를 갈 때 가더라도. 근데 엄청난 스트레스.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군대 가면 가야죠. 예, 뭐가 대수야. 근데 그때는 그게 아니죠.
그때는 엄청난 스트레스죠.
엄청난 스트레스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당시에 근데 지원하셨던 과가 어느 과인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그 당시에는 저는
네.
얘기하는 정신과를 apply 했었어요.
아, 정신과.
정신과를 apply 했었는데, 저는 그때 다른 사람들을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전 정신과 수업 들어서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예, 사람들을. 외국은 뭐 couch, 제가 정신과에 대해서 논할 자격은 없어요. 왜냐면 잘 모르니까. 근데 couch라 그래서 이제 psychotherapy 뭐 이런 거 막 하잖아요.
네네.
영화에서도 막 나오고 환자를 심리적으로 안정을 취해주고 치료해 줄 수 있다.
앉혀놓고 뒤에서 막 이렇게. 네.
근데 우리나라 실제 대학병원에서는 그런 치료라기보다는 이제 진짜 케미컬인 거죠. 진짜 약으로 때려 붓는 거죠.
아.
왜냐면 대학병원에서 볼 수 있는 환자들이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의 한계를 넘어간 환자들이 많고, 진짜 저처럼 이제 트러블을 handling하는 제 생각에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진지하게 질환을 이제 치료해주는 거를 보면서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다. 그래서 제가 인턴 때 꼭 아니면 실습 때 보시라고 했던 게, 외부에서 영화를 보고 뭐 외부에서 책을 보고 해서 그거에 대한 이미지랑 실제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은 조금 다를 수 있다.
근데 또 실습을 이미 하시고 나서 인턴 때는 이미 어느 정도 안 상태에서 하신 건데도 어느 괴리감이 있긴.
그렇죠. 그게 또 달라요. 제가 봤을 때 실습 때 제가 유튜브에서 되게 잘난 척도 많이 하고 욕도 제 지인들이 와서 막 뭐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얘기를 솔직하게 하는 편인데 그 유튜브를 다 보지 못하시니까.
네.
근데 학생 때 진짜 똑같아요. 맨날 저는 게임 이런 거 잘 못했지만 당구도 잘 못했어요. 잡기에 유능하지 않기 때문에 시간을 되게 허투루 많이 보냈거든요. 그냥 시험 보라면 시험 받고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애들이랑 술 많이 먹고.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조금 아, 이렇게 하면 좀 더 좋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지, 내가 이렇게 하다 이런 뭐 그런 거는 조금 얼마 안 돼요. 그거는 진짜 공부가 되면서 좀 유튜브를 많이 보고 좀 고민을 많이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시간이 되면서. 근데 실습 때도 진짜 어떻게 보면 맨날 학생 휴게실에 가서 놀까. 그러니까 노는 게 아니라
네.
낮잠 자다가 출석 체크 놓치지 않고 밖에 나가서 뭐 맛있는 거 먹을까? 뭐 이런 거 조언 드리는 건 똑같을 것 같은데?
소위 말해서 어떻게 꿀 빨까 생각하는, 네.
예, 그렇죠. 그때는 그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어.
네. 그게
예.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게 정말 되게 기회들이었고, 교수님들이 맨날 질문할 때 질문해봐봐. 교수도 이제 그게 역할이니까.
네. 네, 항상.
이제 제 친구가 용감하게 손을 딱 들고 질문하거나 제가 질문을 하면, 하, 진짜 질문 같은 질문 해야지.
네.
이게 이 코스거든요.
네, 그러니까 질문을 또 못 하게 되는 경우들이, 네.
제가 봤을 때 그런 질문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들이 좀 흥미로워하는 질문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야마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다, 세상은. 물론 제가 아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당연한 거죠. 저도 시행착오를 겪어왔는데 내가 이렇게 시행착오를 해보니 이게 조금 그나마 도움이 될 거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지, 더 좋은 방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래서 좀 이렇게 공론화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학생들이 예과 허투루 보내고 본과 때 시험만 보다 끝내고 실습 돌 때 맨날 어떻게 하면 티 안 나게 빨리 퇴근해버릴까, 뭐 빨리 놀까.
네.
그러다가 이게 인턴 때 똑같아요. 인턴 때 어떻게 하면 빨리 오프 빨리 나오고 뭐 콜 어떻게 하면 좀, 전공이 똑같아.
똑같아요.
전공이 1년차, 빨리 1년차 끝내야지. 2년차, 와, 1년차 말 더럽게 안 듣네.
네.
이렇게 무능해. 자기 됐으면서 3년차, 와, 이제 좀 있으면 지푼데 할 줄 아는 거 하나도 없네. 4년차 빨리 나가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군대 끌려가겠는데 이거 월급 뭐 200만 원, 300만 원 이거 뭐 되겠어요? 약간 이런 느낌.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미리 알고 그때그때 멀리 볼 필요도 없어요. 본인이 지금 맡은 시기에 팁들을 조금 공유를 해서 공론할, 뭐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쁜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시간을 허투루 보내는 게 아니라 진짜 알차게 보낼 수 있게 하는 게 좀 도움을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얼마 안 됐지만 지나고 나서 느낀 게 예과 때 그냥 친구들하고 술만 먹고 여행만 다니고 이러고 놀았는데 지금 와서 보면 아 그때 뭐 빌드업해서 이렇게 뭐 지금이라도 쓸 수 있는 스킬 같은 걸 하나라도 익혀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를 들면 뭐 운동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언어를 배울 수도 있는 거고 식상하지만 네, 네,
뭐 그럴 수도 있죠. 여한은 없죠. 많이 놀아서.
네, 좀 전 놀 만큼 놀았기 때문에 <laughs> 네,
예, 그럼 됐어요. 예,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문제가 있는 건 이도저도 아닌 게 제일 문제인 거고, 왜 빌드업 하겠다고 남들 놀 때 안 놀고 하다가 보니 아, 제대로 놀지도 못했네 이러면 제가 봤을 때 문제가 있는데, 여한이 없다, 이제 그만 놀고 싶다 하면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것도 이제 끝을 본 거고. 근데 얘기했듯이 어차피 할 거면 놀 것도 효율적으로 놀고 빨리 끝내는 게 나아요. 2년을 풀로 놀아서 2년을 놀아도 부족해 이러면 할 말이 없어.
음, 네,
그럼 더 놀아야지 본인이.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딱 6개월 해봤는데 이게 없네, 이렇게 해서 못 살겠다. 그러면 빨리 그거를 끝내고 조금 더 발전적인 데를 찾는 게 이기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놀지 말라는 게 아니라
노는 것도 해봐야 안다. 네.
효율적으로 끝장을 보고 남들 2년 걸릴 거를 1년에 뭐 6개월에 빨리 하고 나머지 1년 반 동안 난 이게 여한이 없으니까 진짜로 나를 위해서 한번 시간을 써보고 싶어. 이런 게 좋지 않을까. 노는 것도 효율적으로 놀아야 돼요. 예.
진짜 어정쩡하게 그냥 네 놀면은
그게 제일 내가 봤을 때는 좀, 저도 그 생각을 많이 요새 많이 드는 생각인데, 이렇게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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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저 그렇게 인생이 끝나겠구나. 그 무슨 시인 있었잖아요. 뭐 묘비에 하다 보니 뭐 인생이 끝나.
인생이 끝났다. 맞아.
지금 제가 약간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전공의 때만 해도 제가 지금 공사학번이니까 아마 다 지금 혹시 보시는 제 친구분들 아니면 제 선후배 분들이 비슷하게 느낄 걸 생각해요. 저는 진짜 교수가 최고 이제 인생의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그냥 봐도 제 선배들은 너는 교수 하지 말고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학생 때 전공의 때 교수가 진짜 이제 목표에, 난 교수를 끝까지 한번 해보고 싶다. 교수하기 저 때만 해도 되게 이게 진짜 꼰대 얘기인데 어쨌든 어렵다고 저는 판단을 했었어요. 되기가 어렵다.
교수가 되기.
예, 왜냐면 사직을 해야 빈자리가 티오가 나는 거고, 이 교육부 주관이기 때문에 대학에서 받아놓은 티오가 한정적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정확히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교수 되기 어려운데, 티오가 어쨌든 저랑 잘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쭉쭉쭉 하다 보니까 운 좋게 이제 교수가 되고 나서 보니까 약간 그런 거죠. 목표를 이루고 나서 보니까 뭔가 약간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를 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유튜브를 한 건 아닌데 막, 오, 이게 매너리즘이 될까 했는데 마침 그때 새로운 미션이 주어졌던 거죠. 홍보실장이라는 거를 이제 하게 되고, 거기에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퍼포먼스를 내야 되겠다 해서 하다 보니 유튜브를 하게 된 거죠.
유튜브까지.
그래서 지금도 사실 계속 동기부여를 찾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끝내기에는, 왜냐면 제가 가는 코스가 어떤 결말을 맞을지는 더 연차가 높은 교수님 보면 알 수 있거든요.
뭐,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안과를 지망을 하고 안과 교수를 지망을 한다.
아, 네.
그러면 그냥 저뿐만 아니라 저는 좀 이제 하나만 보는 거는 이제 왜곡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선생님들, 교수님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래서 실습 돌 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루트를 지망을 하면 이미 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다. 그 사람의 인생을 사는 거죠, 사실은. 뭐 크게 달라지는 거 없어요. 근데 그게 불만족스러우면 나는 다른 걸 준비하는 거고, 그게 만족스럽다 그러면 이제 끝까지 가는 거죠.
사실, 예, 그러니까 이 의대를 졸업하고 의사를 하는 그 좁은 길 안에서 지망하는 과에 따라서 또 이미 그 모범 답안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 예시들이 이미 너무 많다, 케이스들이 너무 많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뭐 정해져 있어요.
네. 그 케이스 중에 하나를 따라가게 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하시네요.
거의 정해져 있다.
네.
개인적으로 뭐 결혼을 하고 안 하고, 애를 낳고 안 낳고, 뭐 건강하고 이런 건 진짜 개인적인 게 있겠죠. 인생이 뭐 예를 들면 행복하고 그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찾는 거고, 개인적인 거고, 커리어적으로만 봤을 때는 거의 정답지 다 나와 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전문의 따고 나면 좀 달라요.
전문의 따고 나면 또
예, 좀 다르죠. 왜냐면 어떤 애는 바로 군대를 가는 친구, 군대 가면 또 똑같아. 제가 봤을 때 공보를 가든 군의관을 가든 뭐 어떤 사람 좀 특이하면 연구원을 가겠죠. 근데 어쨌든 가면 또 앞에 다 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다 보면 돼요.
아,
근데 뭐 갑자기 개원을 했다. 뭐 GP로 바로 나가서 개업한 친구도 있고 GP로 취직한 친구도 있고. 근데 또 거기 가면 풀이 좁아지는 것뿐이 또 있어. 그러니까 궁금하면 요새는 유튜브로 그런 사람들이 뭐 제가 저뿐만 아니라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아, 이 루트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파악하기 굉장히 쉬워지고 있어요. 저만 해도 그런 게 없었죠. 저 때만 해도. 그래서 그걸 충분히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유튜브의 장점은 우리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오피셜하게 이게 노출이 되고 어떻게 보면 영구 박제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신력은 갖는 범위 내에서 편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상하다 그러면 영상을 내릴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안 맞으면 내려야죠. 아니면 편집을 하겠죠, 자기가. 이거는 신빙성이 좀 떨어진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튜브라는 매체가 되게 좋은 게 공신력을 어느 정도는 갖고 있다. 물론 쓰레기도 많죠.
그렇죠. 근데 이 또 어느 정도 공신력을 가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올리는, 네.
책임감을, 왜 자기 얼굴 나오니까. 그래서 자기 얼굴 가리고 하는 데도 있는데 저는 지금 생각에 얼굴 가리고 시작할 걸 그랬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아, 이제 와서, 네.
예, 이제 와서 예, 드는 생각인데, 왜냐면 제약이 많아요.
네. 네.
다루고 싶은 주제가 많지만
그렇죠. 얼굴이 나와서 못하는.
책임을 져야 돼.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어요. 독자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그만큼 말 그대로 개소리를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만큼 공신력 있다. 네.
책임을, 자기 이상한 얘기하면 공격을 엄청 받을 텐데.
사실은 요번에 이제 백내장 노안이 엄청 이제 실손보험 이슈가 되고, 저는 사실은 제 유튜브에 의대생이랑 젊은 의사들을 위주로 만든 거예요, 사실.
네. 이번에요.
아니면 제가 진료 보는 환자들이 조금 집에 가실 때 제가 아무리 설명을 많이 해도 이해를 못하는 거를 좀 충족시키기 위해서 만든 건데, 사실은 지금 들어오는 제 유튜브의 대부분은 백내장 실손보험 고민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그 영상 하나 올렸거든요.
네.
사실 더 할 얘기도 많아요, 사실. 왜냐면 오해도 많고 엄청 핫한 주제예요. 근데 굳이 안 하는 게 좋겠다는 얘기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왜냐면 더 하고 싶은 얘기는 있지만 어쨌든 그 영상을 하나만 올렸는데 그 너무 답답해서 올린 거예요. 환자들이 맨날 모르고.
네.
근데 더 올릴까도 고민을 했는데 그 정도만 올리는 게 낫다고 생각은 해서 그냥 안 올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얼굴을 뭐 이렇게 신원을 노출 안 하고 했으면 더 많이 올리겠죠. 뭐 내가 오늘 이렇게 생각했으니까 이렇게 올리고 내일은 저렇게 생각하면 또 올리고. 근데 제가 봤을 때 의사들의 진짜 장점은 본업이 확실하다. 유튜브 접어도 돼.
음.
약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면 네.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른들 얘기하는 게 이게 좀 다른 얘기인데, 제가 좀 얘기를
네.
제가 schizo라는 얘기는 아닌데 flight of idea라는 게 있어요. 뭐 이제 아예 막 튀어다니는 거죠.
알죠. 네, 알죠. 네.
잘 활용하면 되는데 약간 그런 면이 있어요. 얘기하다가 주제를 막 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링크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링크가 전혀 이해를 못할 수 있는 링크들일 수 있는데, 어쨌든 제 생각은 어른들이 생각할 때 조금 돈에서 자유로워지라는 얘기가 약간 이런 얘기예요. 의사들이, 저는 어떤 사람들은 의사들이 왜 돈에 집착을 하냐, 사실은 제 생각에는 자유로워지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내가 돈이 많으면, 내가 병원이 어느 정도 운영이 잘 되면 오히려 진료의 퀄리티가 높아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냥 쿨하게 하지 마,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의사들이 뭐 다른 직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다 어느 정도 금전적으로 약간의 숨통이 여유가 생기면 의사로서의 역할이 굉장히 조금 좋아질 수 있다. 금전적으로 생각 안 하고 진짜 순전히
근데 또 그 금전적인 여유라는 게 사람마다 또 기준도 다르고
다르죠. 요새는 점점 높아지고 있죠.
나는 이만큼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가져보니까 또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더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끝도 없잖아요.
그래서 요새 장기하 씨가 노래를 이제 냈잖아요.
아, 안 부럽다고.
그래서 뭐 그런 노래들, 안 부럽다.
<laughs> 예.
근데 그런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욕심이 죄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나는 돈에 진짜 끝판을 가고, 나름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능력이 있어야 돈의 끝판을 가는 거고, 난 학문의 끝판, 그것도 그러니까 똑같아요. 본인의 가치관이 다른 거지. 그게 틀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무책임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책임져 줄 것도 아닌데.
사람들이 그거는 자기 기준인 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돈이 많은 건 아니지만 어느 순간 이상이 되면 비슷해요. 예. 그 이상 갑자기 맨날 뷔페만 먹을 것도 아니고 맨날 스시만 먹을 것도 아니고 오마카세 맨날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라 자기의 밸런스를 찾는 거죠. 최소한 제 생각에는 최소한 자기 가족 정도는 이제 불편함 없이 사는 걸 목표로 하면 되고, 그 정도 이상이 되면, 근데 그게 어려워요.
그렇죠. 그게 쉽지가 않죠.
예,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다시 도드리표가 되는 거죠.
네.
부모님들 아니면 학생들 입장에서 그거를 그나마 욕 안 먹고 충실히 해낼 수 있는 게 의사.
네.
그래서 의대.
그래서 이제.
이게 도돌이표가 되는 건데, 사실 정치인들이나 일반인들 입장에서 왜 의대에 사람들이 올인을 하고 인기과에 올인을 하고 개업 근데 사실은 손을 얹고 자기 똑같은 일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자기 커리어에서는 또 똑같이 최고의 커리어 패스를 찾는 거고, 그걸 욕할 순 없죠. 예.
아, 네. 그래서 교수님은 혹시 지금 봤을 때 바이탈을 잡는 게, 바이탈을 잡고 싶은데 이게 맞나라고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의대생 중에서.
바이탈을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가 자기 커리어의 기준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무슨 과를 선택하느냐인데, 제가 그 동영상 올렸을 때 내가 하고 싶은 거, 어떻게 보면 이거 하고 싶은 거거든요.
네.
바이탈을 잡고 싶다, 안 잡고 싶다. 하고 싶은 거는 큰 의미 없어요. 제가 봤을 때. 변할 수 있거든요. 사람이 다 변해요.
네.
아니, 사람들이 사랑도 변한다는데 자기가 호불호 당연히 변하죠.
네.
근데 내가 바이탈을 잘 잡을 수 있다는 착각이나 자신감 있으면 가야 돼요. 가면 좋죠. 남들보다 내가 쟤보다 잘한다. 그러면 가도 돼요. 근데 사실 너무, 너무 남의 시선을 의식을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사라면 꼭 바이탈을 잡아야 된다? 그거는 이제 행복이랑 좀 다른 얘기거든요.
음.
그만큼의 때문에 스트레스도 있을 거고. 그래서 최소한 어쨌든 그 과에 대해서 그 보상, 정신적인 보상이나 만족감, 물질적인 보상, 물질적인 보상 정해져 있어요. 사실 월급 페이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국가에서 신경을 써준다 써준다, 제가 봤을 때 여러분 맨날 얘기하지만 각자 도생이에요. 이 국가에서 전혀 신경 안 써줍니다. 수가?
국가에서 뭐하러 의사를 신경 써줘요. 예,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알고 가는 거고, 알고 선택하는 거예요. 의사가 만약에 정부가 당장 이제 의료 수가를 엄청 떨어뜨려서 의사의 페이를 줄인다. 의사 아무도 지원 안 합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너무 그냥 생존의 법칙이에요. 근데 그렇게 수가를 후려쳐도 할만하니까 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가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지만 현실적으로 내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뭐 우리 집에서 진짜 내가 가장을 해야 된다. 그럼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이걸 보면 조금 제 입장에서는 뭐 하라 하지 마라 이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어디서나 상위 1%는 엄청난 대접을 받아요. 그러려고 하는 거고 사람들이. 그 수능 수험생 중에 상위 1%, 0.1%는 엄청난 대접을 받듯이 똑같아요. 어느 과를 갔을 때 엄청난 대접을 받겠죠. 근데 기본 디폴트 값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평균값.
적당히 했을 때 어느 정도 되었느냐.
대부분은 적당히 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내가 열정으로 다 이거를 무마하겠다. 그러면 의대 오지 말고 다른 과 가서 1% 했었어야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군대도 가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애도 낳아야 되고 그런 걸 고민을 했던 사람들이 의대로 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군대 가기 싫고 이런 고민들을 했단 말이죠. 근데 막상 전공의를 선택을 할 때, 전공과를 선택할 때 어떻게 보면 초심을 잃어버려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그 수능 의대를 선택했을 때의 그런 현실 감각이 아니라, 저는 실습 도는 학생들한테 얘기를 해줘요.
초심을 잃는다는 게 오히려 네. 네.
사실 이거보다 더 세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네. 정확히 그럼 더 세게 어떻게 얘기해 주시나요?